봐요. 딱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잇몸 밖, 잇몸 밖에서는 자연치와 똑같이 보이게 만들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야. 알겠어? 지금 이게 예를 들면, 어, 치아가 canine이, canine 같은 치아는요, 좀 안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송곳니를 보면요, 송곳니는 다 좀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아마 뭐 물어뜯기 좋게 하려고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지금 기공실에서 잘 자꾸 그런 문제가 나와서 이게 왜 그럴까?
얘를 아예 바닥에 놔버릴까요?
보통 임플란트를 조금 이렇게 안쪽에 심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를 위에 올리고 이걸 당겨가지고 아예 바닥에 놔버릴까?
그리고 여기다가 뼈를 이렇게 잘 녹지 않는 뼈를 만들어 놔야 이가 빠지고 나서 이 얇은 뼈가 없어져서 잇몸이 내려가는 거를 이 뼈가 막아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얘를 좀 그러니까 이거 원래
그러면 우리가 잇몸 밖에 나와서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 거고, 이럴 때는 자, 여기 봐봐.
이게 그러니까 옆으로가
이제 임플란트를 심는 깊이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잘 임플란트를 요렇게 만약에 심었다고 쳐봐. 요렇게 만약에 심었다고 쳐봐. 그러면 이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 뭐 찌꺼기가 쌓인다든지 그런 문제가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잇몸을 근데 만약에 임플란트를 이 정도 깊이로 심었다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지? 이렇게 만들어질까? 이런 거를 emergence profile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는 잇몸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는 자연스러운 치아의 형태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근데 그러려면은 임플란트의 깊, 너무 깊으면 또 어떻게 될까? 그러면 여기로 찌꺼기가 쌓이는 게 깎이지 않는 구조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보통 이, 요 치아선보다 한 이, 삼 밀리미터 위 깊이에다 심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이런 거를 만들까를 고려를 해서 잇몸 바깥으로 나오면 무조건 자연치아랑 똑같이 한다. 최대한이지, 물론 뭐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심미학적인 실패를 생각을 하려면 도대체 심미라는, 그러니까는 하나를 얘기하면 잇몸 밖에서 나와서는 자연치와 똑같이 만든다라는 생각을 하면 여기 봐요. 심미, 어떻게 해야 모양이 예쁜 건가 하는 거를 알아야 뭐 canine은 옆에서 보면은 중절치처럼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만 아, 앞에서 보면 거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렇게, 그죠? 음. 그러면 어금니 쪽은, 어금니 쪽도 사실은 내가 추구하는 진료는 이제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보철이잖아. 내가 보철이라는, 보철이라는 거는 없어진 부분을 대체해 주는 거예요. 인공물로 대체해 주는 건데, 이왕이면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잘, 어금니까지 다 포함해서 마찬가지로 하는데, 이제 모양에 대해서 눈에 띄는 거는 앞쪽이잖아. 앞니예요. 앞니 이렇게 이렇게. 이, 이게 잇몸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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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스마일 라인이라는 게 약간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야 되는 거고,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중심선이 맞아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이 두 눈동자선하고 중심선하고 두 눈동자선하고 교합 평면하고 맞추고, 좀 기준선, 기준선에 대해서 잘 맞춰야 된다. 그래서 이제 중심선, 중, midline이죠. 그 다음에 동공간선, 그 다음에 뭐 교합 평면 이제 캠퍼스 라인이라고 그냥 쓰죠. 이 세 가지를 구별을 하고, 그렇잖아? 이런 어떤 큰 기준선에 맞춰서 만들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하나의 배치라든지 요 치아와 요 치아의 뭐 크기 비율이라든지 뭐 높이는 어떻게 돼야 되고, 뭐 측절치는 약간 중절치보다는 살짝 올라가 있는, 있는 거고, 책을 자꾸 보고 적용하. 그 다음에 이거는 어려운 게 뭐냐면 조금 다음에 조금 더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코가 이렇게 있으면 이 앞니가 나중에 여러분이 씨티를 보면 알겠지만 대체로 이렇게 여기 잇몸이고 이런 식으로 박혀 있어요. 이 저 전치부를 보면 이런 식으로 박혀 있어서 이 바깥쪽에 뼈가 굉장히 얇어. 그러면 이가 빠지면은 이가 이렇게 이렇게 뼈가 꺼지기 시작을 하는데 뿌리를 잡는 역할이 없어지니까 그냥 이가 빠진 상태로 그냥 두면 이 뼈가 자꾸 올라가서 잇몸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앞니 임플란트하고 자꾸 잇몸이 올라가서 보기 싫어지고 뭐 임플란트가 비치고 하는 거는 시술 당시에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 그 이후에 발생하는 어떤 예, 뼈의 변화, 그에 따른 잇몸의 변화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그렇게 하려면 항상 어떻게 해야 돼? 임플란트를 조금 이렇게 뿌리 방향대로, 뿌리 방향대로 심으면 안, 뿌리 위치대로 심으면 안 되고, 임플란트를 조금 이렇게 입천장 쪽으로 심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잘 녹지 않는 뼈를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여기도 좀 채워주면 좋겠죠? 그래야 이 얇은 뼈가 없어져도, 얇은 뼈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이 잇몸, 이 부분에서 이렇게 잇몸 높이가 유지되고, 그러니까는 치아는 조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전치는, 알겠어? canine도. 여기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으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가끔 이 부분도 약간 두껍게 해줘야 돼요. 여기가 너무 얇으면 다 부러져요. 알겠습니까? 지난, 지난번에 뭐 temporary 깨지고 좀 여기 뭐 어쩔 수 없어요. 이, 이런, 이런 부분을 유지하려면 조금 안쪽에 심어줘야 되고, 거기서 이렇게 만들다 보면 여기가 너무 얇아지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는 설명을 할 때 이 부분이 약간 돌출될 수 있다고 꼭 얘기를 하잖아.
이렇게 이 부분은 조금 보강을 해주는 수밖에 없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높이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심미라는 건 결국 보이는 쪽을 생각하지 뒤쪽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데 봐봐요. 여기는 치아는 치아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치아가 이렇게 있고 잇몸이 건강하다면 치, 그 치아를 잡아주는 치조골의 뼈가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잇몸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가 만약에 빠졌어. 여기 이가 없어. 그러면 여기 이렇게 뿌리가 있으면 여기서는 뼈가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뼈, 이런 뼈가 생길 수가 없어요. 이런 뼈가 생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는 어쩔 수 없이 이건 한계가 있으니까 이 요 치아를 살짝 이렇게 통통하게 해줘가지고 조금 덜 보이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뼈, 이게 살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뼈를 다시 만들어줘야 되고, 뼈도 만들고 어떤 잇몸의 형태도 잇몸의 형태도 자연스럽게 해주고, 그 다음에 치아 형태도 잘, 그러니까는 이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앞니 임플란트는 뼈도 잘 다룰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잇몸도 그 자연스러운 형태의 잇몸이 갖도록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치아도 우리가 예전에 임플란트가 나오기 전에 기공사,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기공사들이 주로 하는 게 세라믹을 얼마나 이쁘게 만드냐 뭐 그거 갖고 맨날 세미나 쫓아다니고 하잖아, 그지? 그 전에 형태에 대한 걸 우선 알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라믹이 자연치하고 구별 안 되게 구워질 수 있을 정도.
네.
예전에 임플란트가 나오기 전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러니까는 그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기공사도 이거, 이게 자연치고 이게 인공치라면 똑같이 만드는 건 불가능해요. 뭐 유명한 기공사들이 와서 자기 케이스 자랑하고 보여줄 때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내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전부 다 두 개를 같이 씌우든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대칭이 돼야 되니까요. 근데 임플란트를 하면은 야, 이건 참 공부할 만하다 한 게 뭐냐면, 이 위에 뼈에 대해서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잇몸도 내가 모양을 잡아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훨씬 더 수준이 높은 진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만한 거지. 평생 할만한 거가 되는 거지.